변신했습니다. 어떻게 어울리나요? 이거를 해보진 않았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처음입니다. 이거 이렇게 해서 쓱. 안녕하세요. 캠핑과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티비입니다. 어, 제가 와 있는 곳은 여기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있는 어, 무수골이라는 곳이에요. 여기에서 실제로 논농사를 짓고 있고 이 벼베기 체험까지 가능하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여기에 와봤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여기가 무수골이라는 지역인데 이 무수골은 없을무에 근심수라는 글자를 써서 근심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근데 근심이 없을 만도 한 게 제가 여기 와가지고 풍경사진을 좀 찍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이뻐요. 이게 서울인지 어디 휴양림에 온 건지 모를 정도로 계곡도 있고 꽃도 아주 이쁘게 펴가지고 근심이 없을 만도 합니다. 사실 이 무수골에서는요, 매년 오월에 모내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고 시월 말에는 가족이나 학생들이 이 벼베기 체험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올해는 아쉽게도 코로나로 진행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 한번 가능한 범위에서 최대한 체험을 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서울에 이런 곳이? 하실 겁니다. 한번 보시죠. 변신했습니다. 어떻게 어울리나요? <laughs> 지금 이 밀짚 모자하고 이 준비해주신 장화 이렇게 해가지고 예, 갈아입었는데 원래 저 이렇게 입고 온 것 같아요. <laughs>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어, 실제로 벼를 제가 한번 베볼 건데 제가 벼를 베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벼를 어떻게 베는지 간단하게 어, 한번 배우고 어, 한번 실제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건
이렇게 하는 거랍니다. 한 번에 하나씩. 예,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해보진 않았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 처음입니다. 여기를 잡고 이렇게.
예, 예.
이게 몇 점입니까?
한 팔십 점 드려요.
팔십 점, 팔십 점.
<laughs> 바짝 비, 바닥에 바짝 비.
자, 한 번 더. 바짝.
예, 이렇게, 예.
수확했습니다. 아, 야, 이게 토종벼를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 야, 이런 체험이 여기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까만 게 있고 이거 있거든요. 이게 우렁이에요, 우렁이. 그러니까 우렁이가 농약을 치면 여기서 우렁이가 자랄 수 없는데 그 친환경 우렁이 농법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우렁이를 실제로 이렇게 어, 같이 자라고 있어요. 벼하고. 우렁이가 잡풀을 잡아줘가지고 이 벼 자라는데 도움을 준다 그래요. 그래서 우렁이도 잡고 이 잡풀도 없애주고 해서 예, 일석이조의 예, 좋은 영향이 있습니다. 여기 우렁이 엄청 큰 게 있어요.
근데 다 틀리네, 색깔이, 그지? 응.
토종뼈.
이상하게 틀리잖아. 얘는 검정쌀, 검정쌀, 이제는 얘는
아, 예, 여기 보시면 이게 빨간색 요거 뭐, 뭐가 붙어 있잖아요. 뭐 동글동글하게. 요게 우렁이 알입니다. 야, 제가 여기 와가지고 많은 걸 배워갑니다. 지금 일단 벼베기 배웠고요. 우렁이가 벼에 도움 주는 것도 배웠고, 우렁이 알도 처음으로 봤습니다. 아까 제가 저쪽에서 벼베기를 해서 벼를 갖고 왔는데 이제 탈곡을 해야 됩니다. 요거 이제 제가 탈탈 털어가지고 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벼에서 쌀이 되는 이 탈곡입니다. 요거를 아까 제가 배웠는데요. 얘는 지금 홀테예요. 홀테라는 녀석인데, 이 옛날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탈곡할 때 쓰던 녀석인데, 이거 요렇게 해서 쓱 요렇게 하면 이제 탈곡이 되는 겁니다. 떨어지는 소리 들리시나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이거 재밌네. 선생님, 이거 뭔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아, 이거 나중에 에이에스엠알 같은 걸로 해도 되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일단 탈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탈곡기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발로 밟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리저리 흔들어주면 탈곡이 되게 됩니다. 이 벼에서 쌀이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하나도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면 탈곡이 완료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 딱 보셔도 아시겠죠? 이게 왼쪽이 탈곡이 된 거고 오른쪽이 탈곡이 되기 전에 어, 벼의 상태인데요. 아, 제가 아주 야무지게 털어낸 것 같아요. 이 탈곡이 된 이 벼 같은 경우는 친환경으로 재배해가지고 소여물로도 쓰이고 메주 엮는 지푸로도, 지푸라기도 그렇게 쓴다고 합니다. 이 밑으로 이렇게 제가 탈곡한 건데요. 아, 많이 떨어졌죠? 친환경으로 이렇게 재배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벗겨지네요, 생각보다. 예, 지금 보시면 여기가 쌍문동 나눔 텃밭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도봉구 구민분들한테 일정한 구역에 이 토지를 분양해주고 거기서 자율적으로 텃밭을 가꾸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이렇게 분양받으면 텃밭을 운영을 하게 되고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배추를 이렇게 심어놨는데, 이 배추 같은 경우는 실제로 김장철이 되면 여기 재배한 배추를 가지고 김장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김장을 만들어서 실제로 도봉구에 있는 조금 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김치를 나눠주는 그런 나눔 어, 행사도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올해는 어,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여기 넝쿨 터널에 이렇게 수세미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데요. 이 넝쿨 터널에 매달려 있는 수세미 갖고 실제로 수세미 만드는 체험을 해볼 거예요. 이따가 준비가 되면 그 체험도 실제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강사분께서 요거 그 수세미를 까시는 거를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제가 한번 수세미를 직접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아요. 까고 그냥 씨 털어내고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으니까 제가 요거는 선생님 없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주렁주렁 매달려 있던 그 수세미, 초록색으로 이제 파릇파릇하게 했던 수세미가 마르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껍데기를 아까 위하고 아래하고 상관없다고 그러셨는데 껍데기를 한번 제대로 까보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생긴 수세미는 이렇게 직접 까본 적이 없어요. 자연스럽게 벗겨지네요, 생각보다. 그 다음에 보니까 이 안쪽에 씨가 이렇게 이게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이 까만 씨가 있거든요. 요걸 탈탈 털어내시더라고요. 야, 이거 씨 떨어지는 거 보세요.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얼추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씨를 뺀 다음에 이 적당한 크기로 가위를 잘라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수세미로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야, 씨가 이거 하나, 여기서 하나에서 나온 게 씨가 이만큼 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지금 이 실제로 주방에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정도로 그 자른 크기입니다. 한 세 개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꼬다리는 못 쓸 테니까 한 세 개 정도 삼 등분해서 이 정도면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인사 그럼 먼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문선희 플로리스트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 서울 도시농업 박람회 예, 도봉구에서는 이렇게 예쁜 미세먼지를 잡는 식물을 가지고 갈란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앞서 말씀 조금 풍성한 것 고르셔서 그거를 삼분의 일 정도만 들어가게끔 걸쳐두셔도 돼요. 부분인데요. 조금 짧게 되어 있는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예. 그래서 우선은 여기에 이 나무 토막 구멍 난 게 있는 이기 때문에 고정이 너무 잘 돼서 물 줄 때마다 디씨디알을 빼기 어려우시다면
얼추 완성된 것 같아요. 어떤가요?
어... <laughs> 네. 그리고 영양 잘못 쓰시면 오히려 물러질 거예요.
이건 제가 만든 거. 그렇게 어렵지 않고 금방 만들 수 있고 결과물도 이뻐가지고 체험 삼아 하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분이 막 나풀나풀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저희 도봉구에서는 예쁜 갈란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리 서울도시농업박람회가 지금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로 오프라인으로는 진행을 못하는 게 굉장히 아쉽지만 다양한 체험거리와 또 랜선 정보들도 유익한 정보가 많기 때문에 같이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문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도봉구에서 논하고 밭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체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서울 시내에서 논농사도 짓고 밭농사도 짓고 뭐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는데, 이 도봉구가 버라이어티 도봉이라는 슬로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논하고 밭 이런 체험들을 가족분들이나 뭐 이렇게 해서 체험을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아까 무수골도 그렇고요. 여기 나눔텃밭 같은 경우도 이렇게 자연으로 어, 가서 만끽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방문하셔가지고 한 번씩 체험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빵이네티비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빵이네 캠핑 여행은 계속됩니다. 고맙습니다.